그 재미라는 거 맞는데 이거는 지켜야 됩니다. 일 패 때 죽으면 분배 없는 거예요. 이거는 본인이 못한 거니까 저도, 저도 제가 죽어도 없는 거예요. 요거만, 요거만 냉정하고 나머지는 그냥 재미로. 뚜팡이 왔고 덱스다 왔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뭐야? 메달이, 어? 뭐지? 메달이 뭐죠? 메달이 있어야 된다는데? <laughs> 메달이 뭐죠? 뭘 또 깨야 돼요? 어? 수문장 좀 죽이고 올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메달을 받아야 되구나. 기다려 기다려. 아, 좆됐네. 만통이 없는데. 아, 씨발 이거 잡아야 된다고? 아, 이거 만통이 없는데 좆됐다 이거. 아, 씨발 이거 스킬, 아, 씨. 아, 만통 가져올걸. 개 같은. <laughs> 좆됐네 이거. 아니 개새끼야. 아니 이게 만통이 없는데? 아, 만통 들고 올걸 씨부레. 아니 난 깬 줄 알았는데 이거 메달이 있어야 되네. 어, 네네네. 어, 네네네네. 오십 개만. 아, 메달 잘 안 나와요? 백 개만. 택배로 봐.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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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메달이 있어야 됐어? 이런 그지 같은. 최대한 빨리 깨고 가겠습니다. 제가 운이 좋으니까. 아, 와, 이씨. 아니 얘는 얼지도 않네. 아, 자, 존나 빨리 버, 버, 갈게요. 오케이, 갑니다. 어차피 얘 안 오니까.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이건가? 어, 딱 봐도 아니네. 이삼십 마리를 잡아야 된다고요? 얼마? 게이트키퍼는 어디 있는데요? 뭐가 더 잘 나오는데요? 아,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좀. 제발요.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됐다, 됐다. 아, 이거 저 금방 나온다니까, 이런 거, 진짜로. 아, 나는 운이 좋다니까요, 이런 거는. 어, 갑니다. 아, 이게 있어야 되는구만. 확인. 등장. 등장. 가자. 불칼 써야겠지? 그쪽으로 가야 되나요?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뿌려요? 저 하나 있음.
아, 거기다가 오더 좀요. 저 하나 있음. 오, 존나 아픈데? 아, 명중알약. 오, 버프 해제됐음. 어, 너무 아픈데 이거? 헉? 아니, 포션 안 먹는데? 안 되는데요? 어? 아, 어차피 상관없음. 아, 탁구가 어그로 끄는 건가 보네. 양옆에 서가지고 한쪽으로 끌어당기면은 한쪽이 수구리고 반대편이 때리고 반대편 쪽으로 또 오면은 수구리고 이분이 또 때리고 그걸 탁구라고 하나 봐요. 이, 이제 두 번째 게임 할 때 하면 되지. 처음이니까. 어차피 분배는, 분배는 됐네. 괜찮아요. 어차피 사실 용기사님이랑 <laughs> 나로님이 잡는 거지. 나랑 뿌팡님은 그냥 인원이야. <laughs> 사실은 우리 오케이, 깨긴 깼다. 야, 아이템은 일단 내가 먹을게요. 그리고 님 드릴게. 일단 짜장면 하나 바로 먹어주고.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아, 근데 아, 뭐 하나 먹었으면 좋겠다. 시원한 거. 이 사람들도 지금 나 도와주러 온 건데 진짜 시원하고 비싼 거 하나 스근하게 한 일억짜리? 일단 시, 이십팔 분에 시작했는데 이십이 분 지났거든요? 이거 한 오 분 걸린다 쳐도 한 삼십 분 안에는 깨네요, 그냥. 트리플스로 한 대 맞을 때마다 체력이 존나 많이 까이긴 하네. 존나 세긴 하다. 얘 체력 다는 게 이만큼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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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홀짝, 홀짝, 홀짝. <laughs> 어? 헐! 아니! 죽었어요! 보여줘야겠다. 저 정도는 우리가 잡을만 하지 않을까? 명중이 안 된다고? 좆됐네 이거.
파워가드로 잡으라고요? 진짜로? <laughs> 이걸 파워가드로 잡으라고? 아니 씨부레. 어? 반사 데미지. 이 반사 데미지 이천 떠요. 이천, 이천. 가자. 파워가드 쩔러 자, 제가 잡을게요. 그러면 이천씩 뜨거든요? 저 포션 오백삼십 개. 일로와 이 개새끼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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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haste가 있어요 그래도. 에이 조심 조심. 야, 이천, 이 반사 데미지 잡게, 잡을게요. 잡을 수 있으면 이거 잡을 수 있으면 진짜로. 진짜로. 아, 이 소망님 이 사람 일부러 그랬네. <laughs> 아니 근데 올미스인가요 이거 혹시? 진짜 파워가드로 잡아야 돼? 아 근데 잡을만해 진짜로. 근데 나 이거 가만히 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차피 얘가 오는 거 아님? 들어와봐. 들어와봐 엄마. 들어와봐. 들어와봐. 죽여줄 테니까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새끼야. 들어와보라고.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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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많이 깐 상태로 죽으셨네. 들어와봐. 잡을만해. 아 점프하면 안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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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 들어와봐. 따세. 따세. 스쿼시 보여줄게. 들어와봐. 여기에 여기에 haste 꺼졌다. 좆됐다. 들어와봐. <laughs> 피뻥 피뻥 안 꺼지게 해주세요. 들어와봐. 들어와보라고. 들어와봐. 들어와보라고. 파워가드 딜로스는 뭐야? 파워가드 딜로스도 있어? 아니 얘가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오래 걸려요 이렇게. 들어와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laughs> 들어와봐. 들어와봐. 와라고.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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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뭐 하나 떴어. 이거 뭐예요? 이거 빨리 먹어요. 아, 이거 내가 다 먹으면 되는구나. 엘릭서 스물여섯 개, 파워엘릭서 스물여섯 개. 이거 드셈. 더 이상 못 먹으면 돼요. 한 개밖에 못 먹는데요. 그 <laughs> 파워가드로 씨발. 파워가드. 파워가드.
오케이. <laughs> 어차피 마을로 가야 되잖아요. 마을 가야 되는 거, 되는 거죠? 두 번밖에 못 들어가지 않나? 어, 그쵸. 어차피 우리도 마을이. <laughs> 저 사람 파워가드로 잡. 그렇죠? 아, 일부러 죽은 거면은 약간 각 좀.